뭐 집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아우 여기서 살고 싶지 않아 이게 아니라 꼭 가야 될 만한 상황이기 때문에 가야 된다는 거야.
음, 음,
나는 항상 그랬어. 집을 보고 갔지 방향을 보고 가지 않았어.
음,
예전에도 내가 얘기했지, 방향이 잘못된 건 잡을 수 있지만 집이 잘못된 건 잡을 수가 없어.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제가 오늘 오자마자 선생님께 이제 막 좀 봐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드렸잖아요.
음.
또 우리 선생님께서 흔쾌히 봐주시면서 많은 것들을 알려주셨는데, 정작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도 고민이 많으시고 또 큰 이슈가 있잖아요.
음. 음.
이사 예정.
이사 예정.
아,
쎄빠지게 집 보고 다니고 있지.
그때 우리 선생님 점을 보시나요?
안 봐.
그냥 가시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음, 이 주제를 왜 했냐면, 우리 선생님의 이사 기준은 뭘까? 그러니까 우리 손님분들은 이사 기준이 뭐 다양하실 수 있는데, 뭐 무속적인 것도 기준이 될 수 있고, 또 우리 선생님 뭐 손 없는 날에 이사를 난 무조건 간다 이러실 수도 있고, 그런 기준 같은 게 있으세요?
난 없어. 내 맘이야 그냥.
그냥 간다.
내가 꼭 필요에 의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가는 거야.
아, 그래도 뭐 현실적인 기준이라든지,
필요하니까 간다는 게 현실적인 거지.
아,
뭐 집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아우 여기서 살고 싶지 않아 이게 아니라 꼭 가야 될 만한 상황이기 때문에 가야 된다는 거야.
음, 음, 그러면 뭐 현실적으로 뭐 방향 이런 것도 안 보세요?
나는 항상 그랬어. 집을 보고 갔지 방향을 보고 가지 않았어.
음,
예전에도 내가 얘기했지, 방향이 잘못된 건 잡을 수 있지만 집이 잘못된 건 잡을 수가 없어.
음, 아,
집은 내가 원하고 살기 편하고 원하는 집을 가야 돼.
이게 보는 눈이 좀 까다로우세요?
그렇지는 않아.
그래도 약간 어떤 신령님 기운으로 보시겠죠?
뭐 제자니까 아무래도 할아버지가 움직여 움직이겠지. 내가 그냥 내 맘대로 확 움직이는 거 안 하겠지.
음,
일심동체니까.
음, 터도 보세요?
가서 이제 그런 걸 느끼겠지. <laughs> 그렇지.
아, 좋다, 안 좋다.
이 집 들어올 때도 그랬어.
어, 아,
이 집 들어올 때도 그냥 딱 와서 보고 한 바퀴 딱 둘러보고 계약합시다 그랬지.
음, 딱 그냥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바로.
아, 어떤 게 좋았어요, 이 집은?
그냥 느낌이 나쁘지 않았어.
어, 어,
그리고 일단 집이 춥지 않았고, 그리고 그러니까 춥지도 않지만 구조상 더울 수가 없는 집이야.
아, 아. 지금도 바람, 이거 문만 열어놓으면 그냥
양방으로 터지니까.
에어컨 틀어놓은 것처럼 막 그냥 집 바람이 막 불잖아요.
우풍도 없고.
음,
위풍도 없으니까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고.
음. 요거는 우리 일반인분들도 느낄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일단은 이 집의 제일 장점이었던 게 일단 풍수상에서 보면 일단 여기가 어찌됐든 배산임수를 갖춘 집이기는 해.
음, 음, 음. 뒤에 산.
산이, 물론 뒤에 산도 있지만 이 집을 기준으로 뒤로 보면 집들이 죄다 감싸고 있어.
아, 그쵸, 그쵸.
뒤로 높게 산처럼 싹 감싸고 있고 집이 골목 안쪽으로 들어온 것 치고는 시야가 앞으로 다 터져 있어.
네. 네.
답답한 게 없잖아. 시원하게요.
음. 아, 그런 거 다 보시네요, 선생님.
보지.
기준은 있네요, 선생님.
그리고 딱 들어올 때는 골목이라서 그렇지만 일단 들어와선 집터가 굉장히 넓잖아.
음. 네.
그게 이 집의 매력이었어. 그게 쥐구멍이라는 거거든.
음, 음. 지.
쥐구멍.
아, 지구멍?
통로는 쥐구멍 같지만 들어와서 볼 때는 막힌 게 없는 거야. 확 터졌고, 그리고 화단의 위치나 약간 화단의 위치가 약간 조금 아쉬운 점은 있긴 한데 나름 이 집도 풍수를 각색해서 지은 집인 거야. 내가 물어봤지, 집주인한테.
아.
맞대. <laughs>
아, 처음 최초 이 집을 지을 때
맞다 하시더라고.
인연 있네요.
이런 집에 이제 중간에 연못이 있거나 그러면 큰일 나지.
음.
그런 걸 없어야 되는 거야.
그러한 기준들은 또 우리 일반인분들도 충분히 알 수 있겠네요.
그렇지는 않아. 나는 이걸 하면서 풍수를 배웠잖아. 내가 그 풍수를 대입해서 써먹은 적은 없는데 내 집을 구할 땐 보지.
음,
아예 안 보지는 않아.
음. 근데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우리 무속에서는 이사 갈 때도 이 있던 터에다가 그래도 조금 인사라도 하고 가야 된다.
뭐 그럴 수도 있고.
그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그래 본 적은 없어.
해서 나쁠 것도 없고.
나는 들어서도 인사한 적이 없어. 기도를 맨날 하는 게 내가 인사니까.
어, 음,
굳이 뭐 따로. 빌면서 터도 같이 빌어주는 거니까 내가.
음.
근데 사장님 가만히 생각해봐. 옛날에 나 주안 살 때도 집이 그랬어.
어!
똑같았어. 그 뒤에 아파트 큰 게 딱 그 감싸고 있었잖아, 그지?
그리고 앞에선 시야가 트여 있고.
탁 터져 있고 거기도 막 골목길이었잖아, 그지?
네. 거기도 되게 좁은 그 계단 올라가서 탁 터져 있는.
그치. 근데 그 동네에서 유일하게 넓은 집이었어, 우리 집이. 그치?
어.
문을 딱 여는 순간 개방이 딱 돼 있었잖아, 그지?
그때 그 거실에서 보던 창이랑 지금이랑 느낌이 비슷하네요.
그렇지. 그게 나와 있는 거. 그 목사님도 그걸 보고 지으셨다는 말이 있어.
말이 있어.
<laughs> 어,
<laughs> 쭉쭉쭉쭉.
그러니까 비슷하잖아, 위치가. 그 집이, 그러니까 그게 옛날 사람들이 보면 참 현명해. 그러니까 그 집도 약간 그 집은 우풍이 있었어, 옛날 집이라.
음, 음,
근데 더운 집은 아니었어. 그리고 일단은 뭐 난방을 돌리면 온기는 오래가는 집이었거든.
음. 그런 집들이 그래도 좋다.
그치. 내가 예전에 화장지 얘기를 한 적 있을 거야. 문을 딱 열고 화장지를 탁 날렸을 때 바깥으로 떨어지느냐, 안으로 떨어지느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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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으로 떨어져야 좋은 거죠?
어, 안 되지.
안 된다. 아, 바깥으로 안 돼.
어, 그 재물이 나가는 거야.
안으로 떨어져야 된다.
흩어지는 거지. 어. 그 바람이 한쪽으로만 분다는 소리거든. 근데 양방에서 불면 어떻게 되겠어? 그치, 맞아. 어, 날리질 않는 거야.
아, 아, 꿀팁 알아냈다.
음, 어,
아, 왜냐면 이제 또 이사를 또 요즘 많이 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할 철이지. 어, 그래서 우리도 뭐 나도 이제 이사하면서 집 이것저것 보는데 문이 나 있는 위치도 사실은 봐. 현관문이.
음,
만약 우리 집 현관문이 지금 이렇게 열게 돼 있어. 근데 사람들이 볼 때 이쪽으로 열면 편할 텐데 왜 이쪽으로 됐을까? 그것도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어, 그러게요. 선생님, 지금 되게 이렇게, 그러니까 문이 이렇게 나를 치게,
어. 그러니까 왼쪽으로 열잖아.
예,
어, 근데 오른쪽으로 여는 게 딱 돌아서 바로 여는 게 편할 텐데 왜 올라가서 열게끔 만들었는지도 이유가 있어.
네.
아, 음,
어, 생각해보니까 제가 살고 있는 집은 그냥 이렇게 열거든요.
음,
들어가는 쪽 안 걸리게끔.
음.
선생님네는 지금,
우리가 문을 딱 여는 순간 이렇게 열면 안이 바깥에서 다 치고 들어오잖아, 그지?
네.
근데 이렇게 열면 그게 없어. 어.
아, 아.
그래서 문짝도 그냥 다른 건 아니야. 음,
이거 선생님께서 다시 다신 거 아니죠?
아니야.
아, 그 진짜 집주인 설계를.
아, 맞아. 집주인이. 그래서 대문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서 여기서 문 현관을 만들어도 돼.
아,
근데 굳이 굴려서 들어왔을 땐 이유가 있는 거야. 음,
아, 바깥에 거 똑같네. 큰 대문도 일부러 집을 막게끔.
맞아. 그렇지, 맞아.
어머, 어머, 어머.
대문하고 맞다이가 안 되는 거야. 안 보이는 거야.
아,
문을 열었을 때 대문이 보이지 않는 거지. 옛날 집도 가만히 생각해봐. 올라가가지고 대문하고 마주보고 있는 집이었어, 현관이.
네.
어, 근데 올라가는 길목에서 계단을 한번 꺾어서 들어가야지 가고 그 앞에 큰 나무가 대문하고 우리 현관문을 가려줬단 말이야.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오, 오.
그래서 거기에 그 중간에 덩그러니 화단이 있었던 거야. 아.